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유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용인 기흥구에 있는 타운하우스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타운하우스는 4개 동에 31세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고요. 이케아도 있고 코스트코도 자차로 5분에서 10분 거리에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 10분 거리에 기흥 IC를 바로 진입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강남 출근하시는 분들도 자차로 한 30분에서 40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현장 타입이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지복층을 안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개방형 복층이 있고 그 다음에 복층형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타입을 안내 드릴게요. 우선 제가 지금은 지복층을 한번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 네, 실내 인테리어 함께 보시죠. 현대 엘리베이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왼쪽에 신발장 2칸 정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신발장이 한 3칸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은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문이 양쪽으로 다 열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문이 부드러워요. 여는 느낌 안 나게 굉장히 부드럽게 여닫이 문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복층 세대입니다. 우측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이고요. 여기는 간접 조명으로만 되어 있는데 또 집이 밝아요. 그리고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서 마이너스 몰딩으로 마감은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TV는 이쪽에다가 놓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월패드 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로 화이트 칼라로 사각으로 모양이 되어 있고 하단 부분에는 간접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TV를 놓으시면 되시고요. 또 빔 있으시면 빔을 설치하셔도 공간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LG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소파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창호는 LG 지인 창호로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장점이 테라스가 두 개예요. 그래서 지금 거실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공간이 넓습니다. 네. 이렇게 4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저는 여기 1층에 있는 지복층 세대를 안내 드릴 겁니다. 여기 테라스는 안방에서도 바로 테라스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테라스 넓은 공간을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실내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테라스로 따로 관리 안 하시고 타일 마감돼 있어요. 보통 나무 데크 하면은 1년 내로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는 사용하시 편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테라스 부분에는 수도 설치는 되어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주방에서 아니면 욕실에서 호스를 길게 빼서 네, 테라스에서 물을 사용하실 경우에 긴 호스를 이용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주방 등 밑에 이쪽 부분에 이제 식탁을 놓으시면 되고요. 식탁은 4인용을 놓으셔도 되고 6인용을 놓으셔도 네, 공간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주방은 여기, 예, 이 부분이 조리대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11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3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싱크볼 자리인데 싱크볼에서 주방장이 넓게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어서 집안에 들어왔을 때 주방에서도 채광이 좋아요. 네, 상부장 있고요. 여기 냉장고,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조리되어 있는 쪽에도 하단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 부분이 다용도실입니다. 예, 여기 가스레인지 2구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하부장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좀 있고요. 세탁기는 여기 부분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대성 1등급으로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제 문이 있어서 테라스 공간인 줄 알고 열어봤는데 그냥 작은 공간이에요. 이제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 하기도 조금 부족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화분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예, 발코니 같은 부분입니다. 여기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인데 게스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실이 세 군데가 있어서요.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세면대하고 변기되어 있습니다. 네, 게스트 욕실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은 이쪽 부분에 있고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LG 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창이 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나갈 수 있게 테라스 공간, 아까 처음에 안내 드렸었던 테라스 공간이 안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또 활용도가 좋고요. 네, 화초 같은 거 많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또 정원처럼 꾸미고 싶으시면 이제 따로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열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드레스룸에 시스템 옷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네, 샤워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샤워 박스는 아쉽게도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이제 사용하는 공간이 작거나 그러진 않네요. 네, 세면대하고 변기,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층으로 한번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지층에는 방 2개가 있고요. 지층에 내려왔을 때 작게 사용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바로 앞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활용도에 따라서 좀 다르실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좀 넓어요. 그래서 이제 위에 상단에 렉상 같은 거 설치하시면 공간 활용을 더 많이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쪽 부분에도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테라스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어닝 설치를 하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 2개가 있는데요. 이쪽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 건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변기 있는 부분에는 단차가 좀 있네요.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서는 주차장이 좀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는 좀 안 보이게 커튼을 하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지복층 세대이고요. 방이 지층에 방 2개 하고 위에 거실하고 주방하고 안방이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좀 넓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 현장의 장점은 방은 좀 작은 듯 한데요. 지층과 1층에 테라스가 넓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테라스 공간을 좀 넓은 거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 추천드립니다. 여기 현장에 궁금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